공주는 화려한 드레스를 입었어. 숨이 막힐 정도로 꽉 조여왔지만 참아야만 했지. 시녀는 몰래 공주의 치마 속에 단검을 숨겼어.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였지. 드디어 공주와 왕자의 결혼식이 시작됐어. 모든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두 사람은 반지를 주고받았지. 전통에 따라 신혼부부는 조상에게 예를 올려야 했어. 그래서 마차를 타고 산 정상으로 향했네. 하지만 이 순간에도 공주는 전혀 몰랐어. 자신을 기다리는 음모가 있다는 걸. 동굴에 도착했을 때 왕후는 이미 기다리고 있었어. 왕후는 말했지. 이곳엔 끔찍한 괴물이 산다고. 그 괴물은 종종 마을 사람들을 습격했어. 백성을 지키기 위해 왕은 괴물과 약속을 맺었지. 세 딸을 괴물에게 바치는 대신 왕국은 평화를 얻을 수 있었던 거야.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기리기 위해 모든 신혼부부는 이곳에서 옛 의식을 치러야 했어. 곧 왕후는 공주와 왕자의 손을 베었어. 피가 서로 섞이도록 만든 뒤 공주에게 금화를 건네주었지. 그걸 산골짜기에 던져 나라의 안녕을 빌라고 했어. 의식이 끝나자마자 왕자는 기다렸다는 듯 공주를 안아들고 동굴을 떠났어. 그 순간 공주는 행복에 젖어 있었지. 왕자의 음모 따윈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. 하지만 다리 한가운데에 이르렀을 때 왕자는 공주를 계곡 아래로 밀어버렸네. 다행히도 계곡엔 나뭇가지들이 빽빽하게 자라 있어서 공주는 크게 다치지 않았어. 그녀가 살려달라고 외치는 순간 깊은 잠에 빠져있던 용이 깨어났지. 그리고 눈앞에 보였던 건 사방에 흩어진 여자들의 유품들이었어. 그제야 공주는 깨달았어. 자신이 바로 제물이란 걸. 용에게 바쳐진 희생양이 된 거였지.